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우리 덕분스쿨의 무술사범이신 다일님께서 오늘 아침 질문해 주셨습니다. 평소에 묵묵히 이렇게 실천하고 가르침을 체육관에서 관장으로서 잘 역할하면서 잘 전한다고 소문이 자자하신 분인데, 지도자들은 어떤 마음 자세와 태도로 갖춰야 되는지, 지도자가 걸어가야 될 길을 이렇게 가르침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제일 먼저 지도자란 무엇일까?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정리가 돼야 다음 이야기가 전개가 되겠죠. 지도자란 최소한 자신이 누구인지는 아셔야 자기를 이끌어갈 수 있겠죠. 두 번째, 자신은 이 세상에 살아가니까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걸 알아야지 또 이끌어가고 지도를 할 수 있겠죠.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누구를 지도하느냐? 자신을 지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지구에 오신 모든 분들은 다 지도자여야 합니다. 특별히 뭐 선거로 해서 뽑은 사람이 지도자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진다. 모두가 지도자로서 출발하신다. 자신을 이끌어가는 지도자. 그러기 위해서 덕분스쿨 입학해서 자기 자신의 제품 사명도를 공부해서 나는 누구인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자신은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는 최소한 알고, 사람이라면 영, 혼, 육, 삼중구조로 되어 있네. 이 정도도 알아야 되고, 생각을 내려설 때는 이미 다 해결되어져 있고 깨달아져 있고 갖추어져 있는 온전하고 완전한 그 자신인 또 알아야 되고, 또 생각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남은 존재, 그것이 빛이고 에너지고 영이라. 자, 빛이고 에너지고 영은 불에 의어도 타지 않고 물에 의어도 젖지 않고 땅에도 묻히지 않아서 영원 불변이라. 그래서 죽지 않는다도 알아야지. 지도자가 죽을까봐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자신은 하늘 땅 모든 인연들 도움 덕분에 살아가는 줄 알아서 늘 고마움이 솟구쳐서 어떻게 하면 보답할까 하는 마음으로 뭘 주지 하면서 늘 눈만 뜨면 보답하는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분이 되어야지 지도자의 자격이 있다. 그리고 이 세상 하늘은 늘 밤낮으로 돌아가면서 밤에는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더 좋아지게 하니까 하늘은 하는 일이 좋은 일 하면 더 좋은 일밖에 없으니 내 앞에 어떤 일이 닥쳐도 더 좋은 일이 오려고 하는구나 하고 볼 줄 알아야 지도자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땅은 내가 하나 콩을 심어주면 땅은 내한테 몇 배로 몇십 배로 몇 배로 백 배로 막 이렇게 주니까 늘 고마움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땅에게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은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주의 도움 없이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으므로 도와준 덕분에 이룬 줄 알고 항상 감사, 고마움 표현하는 예를 갖춰야지 사람이다. 그래서 하늘을 통해서는 늘 기쁨을 노래하는 음악과 땅을 통해서는 늘 씨앗의 열매로 우리에게 수확할 수 있는 인과법과 사람은 그 예를 알아야 되는 예악법을 이 세상을 살면서 실천에 옮길 수 있어야 이제야 비로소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췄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이 살아가는 걸 보면 하늘 땅 모든 인연들 도움 덕분에 살아가니 하늘 땅 모든 인연들을 나 아닌 것으로 이름을 붙이면 나와 나 아닌 것이 연관되어 하나이니 전체가 나구나 하고 오로지 전체를 위한 삶, 대원의 삶을 살아야지 누가 본받고 따르기라도 하고 싶은 사람, 즉 지도자가 될 자격을 갖춘 분이다. 이렇게. 그럼 마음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도자는 늘 도와준 덕분인 줄 알고 고마움으로 보답하는 마음 자세로 여러분이 걸어가면서 나는 오늘도 뭘 주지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돼. 그리고 삶은 적극적인 태도로 살아가야 된다. 왜냐하면 지도자가 밤새 안녕하는 줄 모르면 지도자 될 자격이 없어요. 예, 나도 밤새 안녕할 수 있고 내 가족이나 이웃도 밤새 안녕할 수 있다고 소중히 하는 삼매와 함께 할 때 고마움에 대해서 보답할 수 있도록 나도 한몫할 수 있음에 고마워하는 무심삼매와, 그리고 함께 해줄 때 뭐라도 해준 것에 내가 고마워할 줄 아는 무심일상 삼매를 걸을 줄 알아야지 지도자가 제대로 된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거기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구 전체가 하나이고 한 몸인 줄 알았을 때 지도자는 최소한 에너지체를 회복해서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도 천백억 화신으로 나툼을 하셔서 그때마다 딱 맞게 맞춤식 서비스를 해낼 수 있어야지 전체 시대에 맞는 지도자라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덕분 스쿨과 함께하면 최소한 지도자의 자격은 물론 그 자세와 태도까지 갖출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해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신부터 지도하는 지도자 되시기 바랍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